시온아 일어났어? <laughs> 시온, 할아버지가 데려온대. 좋아하는 동물 있는데 거기 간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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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시온아 이제 씻고 나가자. 나갈 준비하자.
예.
음, 네? 신났어?
아버지, 응,
아버지? 할아버지?
뭐?
아버지, 아버지,
할아버지도 해?
뭐, 뭐, 뭐,
몬몬이야. 몬.
뭐, 뭐냐?
몬몬이야. 몬스터 몬몬?
엄마,
몬몬이야.
네.
쿵쿵쿵쿵,
너무 마스크 갖고 내렸어?
시온아, 여기 몬몬이야 왔어.
마스크 없어.
응? 응.
미,
응.
와, 얼룩말이다. 얼룩말이다.
안녕하세요. 아, 그거 먹을 거야?
어, 가자.
응. 사자 있네.
사자. 사자. 어우, 사자.
안녕. 시온아, 사자다, 사자. 우와. 사자 있네. 시온 넘어지겠다.
야, 기린, 기린.
병아리네, 병아리.
어머, 알에서 깨어나네. 시온아, 알에서 깨어나지?
우리,
담비 알아, 담비 알아.
거기 뭐 있어? 난장이 있네, 난장이. 응, 응. 응. 잡아줘? 시온 아빠 손. 손. <laughs> 어구, 어구, 어구. 괜찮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응. 어, 백설공주 있다, 저기. 시온아, 이봐. 어, 난장이들, 난장이. 시온이 저기 앉아봐.
<laughs> 뭐 하는 거야?
내 재밌는 데는 한번 봐야 돼. 시원이 자, 자, 잡아.
시온 이거 잡어. 시온아 이거 잡어.
자.
안 잡아? 그래.
돼지 잡아, 돼지.
<laughs>
그만해.
할머니가 더 좋아하는 것 같으세요? 시온아 여기 어디야? 이상한 나라인가? 시온아 이상한 나라인가 봐. 응?
그러면 안 되는데.
원래 여기 안 낸 건가 봐, 시온아.
다 들어가서 다 구경해야지. 아니, 양쪽에서
귀엽게 가지고 이러는 거야.
갈치해야지.
시온아, 시온아, 할머니 빠빠이.
할머니 빠이빠이 해.
할머니 빠빠이. 비타민 할머니 뽀뽀.
잘 먹었습니다 해봐. 오.